육 주 완성 프로젝트. 안녕하세요, 케이레이즈입니다. 다이어트 벌크업. 오늘은 오 주차 육 일, 오 주차 마지막 복근운동. 저중량일 때는 저는 크런치를 해요. <clears throat> 크런치는 이제 요추가 지면에 다 단 상태죠. 다고 그 다음에 올라와서 수축했다가 내릴 때 흉곽을 약간 벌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 그냥 상체만 하는 게 아니고 흉곽이 접혔다가 펴진다, 접혔다가 펴진다. 흉곽을 생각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돼요. 대체적으로 웨이트는 여기 요추를 띄우잖아요. 근데 복근은 요추를 붙이고 그 다음에 다리를 구십 도를 만들죠. 구십 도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수축을 하고 이렇게 흉곽을 벌린다는 느낌. 그래서 어깨가 살짝 닿는 순간에, 머리까지 닿는 거 아니고 어깨가 닿는 순간에 바로 수축, 수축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깍지는 끼는 거 아니시고, 깍지를 끼게 되면은 팔의 힘을 당겨가지고 쓰기 때문에 다른 힘을 쓰죠. 그래서 항상 복근에 힘을 준 상태로, 힘을 준 상태로 수축하고 최대한 천천히 내리려고 노력을 하고, 근육이 이완하는, 주동근이 이완하는 시점이니까 강하게 수축하고 천천히 이완, 강하게 수축하고 천천히 이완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진-, 배, 복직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계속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. 이완, 이완하셨을 때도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. 힘을 주, 탁 푸는 게 아니고 힘, 힘, 힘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수축하고 천천히 당겨서 긴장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또 다시 수축하고 수축하고 이런 식으로. 그리고 깍지는 끼, 깍지를 끼시, 끼지 마시고 네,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니면 손을 위로 이렇게 들어 놓는다던가. 그래서 시선은 약간 하늘을 바라보시면 돼요. 이렇게 안으로 마는 게 아니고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올라와서 수축을 하시면 돼요. 크런치. 크런치는 되게 간단하거든요. 그래서 계속 하시면 돼요. 내가 할 수 없을 때까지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<clears throat> 노하우인데, 계속 하시다 보면은 혈액이 이제 복직근에 쏠리니까 펌핑이 일어나거든요. 그럼 수축이 잘 안 돼요. 그럴 때는 이제 약간 올릴 때 팔의 힘을 동원해서 올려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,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하시다가 잘 안 올라오게 되는 순간부터 이런 식으로 수축할 때 빠르게, 빠르고 강하게 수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약간 반동을 써서 이제 수축을 시키고 또 이완할 땐 천천히, 수축을 시키고 이완할 땐 천천히, 이런 식으로 크런치. 그래서 처음에 크런치는 하, 보통 가르쳐 보면 삼십 개, 이십 개, 삼십 개 선에서 이제 시작을 하, 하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몇백 개도 하게 돼요. 운동 강도가 센 운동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저중량일 때는 이제 개수 위주로 하는 운동이니까 크런치로 이렇게 하고, 그다음 고중량일 때는 이제 leg raise나 hanging leg raise. Hanging leg raise는 초보자분들이 안 되시니까 vertical leg raise 요런 걸로 운동을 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항상 근육이 주동근, 주동근이 오늘은 복직근이죠. 주동근이 수축할 때 강하고 빠르게 수축하고 이완할 때 천천히. 그리고 복직근은 이제 백선하고 건액으로 이제 쪼개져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펌핑 작용이 많이 일어나거든요. 그럼 수축이 잘 안 돼요. 그럴 때는 약간 반동을 줘서 강하게 압축을 하고, 그다음에 이완할 때는 똑같이 근육이 늘어나는 거니까 천천히, 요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이완, 이완 끝점이 이완했을 때 어깨가 닿는 순간 바로 근육을 푸는 게 아니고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. 머리가 이렇게 닿는 게 아니고. 아시겠죠? 근육을, 복직근의 근육을 풀면은 운동 한 세트가 마무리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풀었다 들어오고 풀었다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. 부스터는 항상 세트당 한 번씩 섭취를 하시고. 그래서 복, 복근 같은 경우에는 뭐 복근을 이렇게 뱃살을 빼고 싶다 이러면은 복근을 많이 해야 될까요? 복근을 많이 한다고 뱃살이 빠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. 어떤 특정 부위로 운동한다고 해서 빠지는 게 아니고, 이제 뭐 논문 이제 정, 확실히 이제 규정이 된 건 아니지만은 근육이 많으면은 근육이 좀 열을 많이 발산하기 때문에 지방을 좀 유리화 시킨다 라고 이제 표현은 이제 명시는 돼 있긴 한데 아직 이게 밝혀지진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식스팩을 만들고 싶으면은 걷어내야죠. 다이어트를 해서 지방질을 좀 없애줘야 식스팩이 나오고, 안에 이제 복직, 복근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확실한 장점은 앞으로 쌓일 지방, 앞으로 쌓일 지방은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지방은 다이어트를 해서 걷어내야겠죠. 그래야 식스팩이 나오겠죠. 그러니까 이걸 한다고 해서 이, 지금 잔존에 있는 지방은 팍 제거가 되진 않아요. 그 대신에 앞으로 쌓일 지방을 막아주고, 그다음에 다이어트를 해서 걷어내면은 이제 복, 복근도 이제 조금 두께가 더 두꺼우면은 대피율이 막 뭐 십, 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나와야지 복근이 보인다 그러면은 한 십이 퍼센트만 돼도 나오는 거죠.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복근 운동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종목씩 집중해서 하시는 게 좋으세요. 뭐, 뭐 오 세트, 뭐 오 세트, 뭐 오 세트 이런 거보다 그냥 한 세트씩. 저는 이제 뭐 시간상 일주일에 한 번 복근을 하는데 보통 이제 이 회, 수토 아니면 월수금 뭐 이렇게 삼, 세 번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다섯 번에 매일 해도 되냐 했는데 매일 해도 되긴 해요. 복직근이랑 종아리 근육 같은 경우에는 적색 근육이 좀 많기 때문에 헤모글로빈이 함유, 함유가 많이 된 근육이 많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셔도 되긴 하는데 크게 효과가 없어요. 저도 이제 매일매일 해보고 월수금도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주 이 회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크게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내지 두 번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고, 할 때 집중을 하는 게 낫기 때문에 그냥 한 종목당 치는 게 가장 효율적이세요. 오늘은 크런치, 크런치 배워봤고, 이제 다음 주는 최대치 훈련. 이제 한 주 저중량에서 관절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회복시켰죠. 그러니까 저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월화수 이때까지는 관절이 상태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많이 회복을 했어요. 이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최대치 훈련을 하고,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다시 또 저중량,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관절에 회복기를 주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세를 다시 한번 세팅을 하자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저는 케이레이즈였고요. 다음 주에 뵐게요.